안녕하십니까. 부산대학교 생활환경대학 실내환경디자인학과 권현주 교수입니다. 이렇게 오픈 캠퍼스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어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실내환경디자인학과가 무엇을 공부하는 곳이고 졸업 후에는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요즘 최근 들어서 여러분들 예쁜 공간도 굉장히 많아지고 상업 공간 같은 데 여러분들 가시면 예쁜 공간들 많잖아요. 카페 같은 곳들. 그리고 셀프 인테리어 디자인에 관한 관심도 아주 높아지고 있어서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또 실내 환경 디자인 학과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상업 공간을 포함을 해서 실내 환경 디자인 학과에서는 병원 같은 의료 공간, 그리고 단독주택이나 아파트와 같은 주거 공간, 사무실과 같은 업무 공간, 박물관이나 미술관 또는 노인복지시설과 같은 특수 공간 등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됩니다. 1차적으로 실내 환경 디자인의 가장 큰 목표는 사용자에게 만족감과 즐거움을 주는 공간을 창조하는 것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커피숍 같은 데 가서 아, 너무 공간이 예쁘다 또는 아, 이 공간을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을까, 가구 같은 것들, 벽 같은 것들 어떻게 이렇게 조화롭게 만들었을까, 그런 공간을 직접 체험하면서 만족감과 즐거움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 공간을 창조하는 것이 첫 번째 목표라고 할 수가 있고, 그러한 공간을 창조하기 위해서 기초적으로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하는 것들은 인간, 생활, 공간 간의 상호관계에 대해서 이해를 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과에서는 궁극적으로 만족감과 즐거움을 주는 공간을 창조하기 위해서 인간은 어떤 행동을 하고 우리의 일상생활은 어떤 것이며 그 공간 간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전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사용자 중심의 실내 환경 디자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사용자라고 하면 공간은 굉장히 다양한 공간이 있죠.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고 계시는 큰 5가지의 분류의 공간에서 사람들이 생활을 하면서 사용을 하면서 그들이 원하는 요구가 각각 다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업 공간에 가시게 되면 물건을 사거나 서비스를 즐기러 가시게 되는 것이고, 의료 공간에 가게 되면 아파서 치료를 받으러 가는 곳이 되는 것이고, 주거 공간은 내가 편히 쉬는 곳이 될 수가 있고요. 업무 공간은 업무의 효율을 높이는 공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각각의 공간에서 원하는 바가 다르고 목표하는 바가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사용자가 그 공간을 사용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공부를 충분히 해서 그런 공간을 창조를 하는 것이 우리 학과에서 하는 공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학과의 가장 큰 비전 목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크게 세 가지 분야가 있겠습니다. 먼저 교육 경쟁력 강화입니다. 미래 혁신형 교육을 통해서 우리 학과의 교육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실무 맞춤형 디자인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있고 미래 혁신형 학습 방법을 도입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생들의 취업과 여러 가지 교외 활동들, 해외 활동들을 지원하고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연구 경쟁력 강화입니다. 이 부분은 교수님들께서 각자 연구를 하시고 석박사 과정 학생들이 길러내면서 융복합 연구를 통해서 실내 환경 디자인에 기여를 하고자 연구를 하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부분을 통해서 이러한 내용들이 학부 과정의 커리큘럼에 자연스럽게 적용이 되고 학생들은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국제 경쟁력 강화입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국제 교류 및 국제 인턴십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여러 가지 국제 학술 대회에 참여를 하면서 우리 학과가 해외로 나아갈 수 있는 노력들을 열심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교육 과정입니다. 대학에 들어오시게 되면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서 교육 과정을 습득을 하시게 되는데 전공 기초, 전공 필수, 전공 선택 과목이 있습니다. 보통 전공 기초 과목 같은 경우에는 1학년 수업에서 많이 듣게 되고요. 전공 필수, 전공 선택은 2학년, 3학년, 4학년을 거쳐가면서 여러분들이 수강을 하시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모든 과목을 수강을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실내 환경 디자인 심화 과정의 전공으로 졸업을 하시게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기 나와 있는 대부분의 수업을 다 수강을 하고 졸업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나열해 놓은 이 수업에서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실기 과목입니다. 우리 실내 환경 디자인 수업에서는 이론을 충분히 습득을 하고 나서 실무에선 어떤 실기의 능력이 필요한지에 대해서도 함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부산대학교 실내환경디자인학과에 입학하셔서 수업을 들으시게 되면 어떤 강의는 강의실에서 수업을 듣게 되고요. 어떤 강의는 실기 스튜디오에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실기 스튜디오 과목은 손으로 직접 하는 그런 실기 스튜디오도 있고 요즘은 그래픽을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컴퓨터를 이용한 스튜디오도 있습니다. 저희 학과의 또 다른 차별점이라고 한다면 각 지역에서 필요로 하는 프로젝트를 직접 MOU를 맺어서 학생들 스튜디오를 통해서 작품을 진행하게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부산디자인진흥원과 MOU를 맺어서 부산디자인진흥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를 학생 수업 프로젝트로 가지고 와서 수업을 진행을 하게 되고 부산복지개발원에서 필요로 하는 공간, 아까 말씀드렸던 지역 커뮤니티 플러스 독거노인을 위한 쉐어하우스 공간을 디자인을 해서 그 결과물을 전시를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해외 인사 초청 강연을 1년에 꾸준히 하고 있고 또 산업체 인사도 초청하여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우리 대학생들이 지역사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것이 없을까라는 고민 아래 지역사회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과학기술을 활용한 design thinking 프로그램이라든지 유니버설 체험 프로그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아주 활동적 활발하게 진행을 하고 있고 졸업 후 진로는 크게 네 가지 분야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 학과를 졸업하면은 디자이너만 되는 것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좀 많이 다양합니다. 물론 설계 및 디자인 분야로 진출할 수도 있겠죠. 뭐 인테리어 디자인 사무소라든지 가구 디자인 회사라든지 건축 관련 업체의 주택 개발실이라든지 진로로 정하실 수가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공기업으로 많이 학생들이 진출을 합니다. 그래서 각 공기업의 건축 분야 행정직 에 학생들이 진로를 선택을 하기도 하고요. 또는 공부를 좀 더 많이 해서 나는 석사도 하고 싶어요, 박사도 하고 싶어요 하는 경우에는 주택연구소, LH공사 연구소 이런 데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저처럼 대학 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주거 복지 관련된 분야, 주택 컨설팅, 그리고 주택 상담사 이런 분야로 여러분들이 진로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졸업생들은 어디서 무슨 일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보시면 공기업으로는 우리 졸업생들 중에 뭐 LH공사나 한국지역난방공사, 캠코, 수역원자력, 부산도시공사 이런 각각의 공기업에 소속되어 있는 건축 관련된 직종의 학생들이, 우리 졸업생들이 진로를 선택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고, 또는 설계 및 디자인 기업, 여러분들 보시면 여러 가지 실내 디자인 관련된 기업들, 프라다, 뭐 퍼시스, 인플랜, 롯데건설 이런 분야로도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졸업생 중에 몇 년 전에 졸업한 졸업생 중에 OR크로라는 회사를 창업한 졸업생도 있습니다. 이 회사는 지금 뭐 국제공모전에서 여러 가지 큰 상을 받고 있고 부산 지역에 있는 회사임에도 불구하고 서울로 불려가가지고 특강도 하고 아주 열심히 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여러분들 OR크로라고 네이버에 찾아보시면 회사의 정보를 좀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부산시청이라든지 우리 학과에서 그 교육과정을 밟게 되면은 가정 선생님이 될 수 있는 그런 트랙도 있습니다. 그래서 중등학교 교사라든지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고 있는 그런 선배들도 있습니다. 우리 전공과 관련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부산대학교 생활환경대학 실내디자인학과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러 가지 정보를 받으실 수가 있고, 그 게시판에 글을 남기시면 궁금한 점에 대해서는 답변을 해드리기도 하고요. 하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짧은 시간 내에 향후 여러분들을 부산대학교 실내환경디자인학과에서 만나뵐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